홍삼 이렇게 먹는다. 홍삼의 효능을 모두 담은 제품 리뷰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이 제품은 풍년보감 육 년근 고려홍삼정 에브리데이 백입니다. 홍삼을 꾸준히 챙겨 먹는 분들에게 딱 맞는 대용량 스틱인데요. 백 개 들어있어서 부담없이 장기간 섭취하기 좋습니다. 스틱 포장이라 간편하게 들고 다닐 수 있고 외출할 때도 아주 유용하죠. 무엇보다 이 제품의 매력은 맛이 순하다는 점. 쓴맛이 강하지 않아 초보자들도 쉽게 접근할 수 있어요. 저는 아침 공복에 한 포씩 챙겨 먹는데 피로가 많이 줄어든 느낌이에요. 물론 가격도 가성비 최고라서 가족 모두 함께 즐기기 좋답니다. 건강관리에 고민 중이라면 이 홍삼 스틱 추천드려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최근에 제가 사용해본 고려산청 육 년근 원데이 홍삼 스틱 진세노사이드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. 이 제품 정말 대박이에요. 백 포 대용량이라 가족들과 함께 나눠 먹기에도 굉장히 좋고 유통기한도 이천이십칠 년까지 넉넉하답니다. 이 홍삼 스틱은 건강기능식품으로 인증받은 제품이라 믿고 섭취할 수 있어요. 특히 일 포당 진세노사이드가 칠 밀리그램 들어있어 면역력 강화와 피로 회복에 도움을 준다니 너무 기대돼요. 맛도 은은한 단맛으로 거부감 없이 쉽게 먹을 수 있답니다. 휴대성도 좋고 바쁜 일상 속에서 간편하게 건강을 챙길 수 있는 이 홍삼 스틱 정말 추천드려요. 여러분도 건강 챙기세요. 풍기도깨비 고려홍삼진 육 년근 데일리 스틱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진세노사이드 함량이 무려 십오 점 칠오 밀리그램으로 타 제품에 비해 꽤 높은데요. 그래서인지 큰 효과를 기대하게 되더라고요. 홍삼의 순수한 맛을 그대로 느낄 수 있어서 건강보조식품으로 딱이에요. 남편이 매일 복용하고 있는데 감기에도 잘 걸리지 않는 것 같고 피로감도 줄어들었다고 하네요. 이 스틱은 개별 포장되어 있어 보관하기도 편리하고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챙겨 먹을 수 있어요. 유통기한도 넉넉해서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죠. 가격 대비 성분과 효능이 정말 만족스러워서 재구매 의사 백 퍼센트. 여러분도 건강을 위해 고려홍삼진 시도해보세요. 진짜 추천합니다.